안녕하세요. 무리스입니다. 오늘은 나도양 작가의 《금음딸》이라는 수필을 들고 왔어요. 너무 감동깊게 읽었던 것이라 함께 하고 싶었어요. 그럼 명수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음딸 그문딸. 나는 금음딸을 몹시 사랑한다. 금음달은 너무 요염하여 감히 손을 댈 수도 없고 말을 붙일 수도 없이 깜찍하게 예쁜 계집 같은 달인 동시에 가슴이 저리고 쓰리도록 가련한 달이다. 서산 위에 잠깐 나타났다. 숨어버리는 초생달은 세상을 후려 삼키려는 독부가 아니면 철모르는 처녀 같은 달이지만은 그몸따은 세상의 가진 풍상을 다 겪고 나중에는 그 무슨 원한을 품어서 애처롭게 쓰러지는 원부와 같이 애절하고 애절한 맛이다. 보름의 둥근 달은 모든 영화와 끝없는 숭배를 받는 여왕 같은 달이지만은, 금음달은 애인을 잃고 쫓겨남을 당한 공주와 같은 달이다. 초생달이나 보름달은 보는 이가 많지만은 그믐달은 보는 이가 적어 그만큼 외로운 달이다. 객장한 등에 정든님 그리워 잠못 들어하는 분이나 못 견디게 쓰린 가슴을 움켜잡은 무슨 한 있는 사람 아니면. 그 달을 보아주는 이가 별로 없는 것이다. 그는 고요한 꿈나라에서 평화롭게 잠든 세상을 저주하며 홀로 머리를 부러뜨리고 우는 정상과 같은 달이다. 내 눈에는 초생딸 빛은 따뜻한 황금빛에 날카로운 쇳소리가 나는 듯하고, 보름달을 쳐다보면 하얀 얼굴이 언제든지 웃는 듯 하지만, 금은달은 공중에서 번듯하는 날카로운 비수와 같이 푸른 빛이 있어 보인다. 내가 한이 있는 사람이 되어서 그러한지는 모르되 내가 그 달을 많이 보고 또 보기를 원하지만 그 달은 한 있는 사람만 보아 주는 것이 아니라 늦게 돌아가는 술주정꾼과 노름하다 오줌 누러 나온 사람도 보고 어떤 때는 도둑놈도 보는 것이다. 어떻든 그믐달은 가장 정 있는 사람이 보는 중에 또는 가장 한 있는 사람이 보아주고 또 가장 무정한 사람이 보는 중에 가장 무서운 사람 들이 많이 보아 준다. 내가 만일 여자로 태어날 수 있다 하면, 금은딸 같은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